수입 미국차 한국시장서 ´인기시들´. 포드, 링컨 등 수입 미국차가 국내 소비자들로부터 외면받고 있다. 십칠 일 한국수입자동차협회에 따르면 올해 들어 일월에서 이월까지 포드 포드, 링컨 링컨, 크라이슬러 크라이슬러, 닷지, 더지, 집지프, 캐딜락, 캐덜렉 등 여섯 개 미국차 브랜드의 국내 수입차 시장 점유율은 십, 팔십칠 퍼센트를 나타냈다. 이는 지난해 같은 기간 미국차가 국내 수입차 시장에서 보여준 점유율 십오, 이십 퍼센트보다 사, 삼십삼 퍼센트가 감소한 것으로 비엠더블유, 메르세데스-벤츠, 아우디, 푸조 등 유럽차의 육십일, 사십사 퍼센트와 렉서스, 혼다 등 일본차가 차지한 시장 점유율 이십칠, 육십구 퍼센트와 비교할 때 크게 대조적이다. 특히 포드와 링컨의 공식 수입 판매원인 포드 세일즈 서비스 코리아는 올해 상반기까지 열네 개 모델을 선보여 총 사백삼십사 대를 판매해 수입차 시장 점유율이 삼, 사 퍼센트에 머무는 데 그쳤다. 포드코리아는 지난해 같은 기간 동안 육백칠십육 대를 판매해 시장 점유율 육, 사 퍼센트를 차지한 바 있다. 프리미엄 브랜드인 캐딜락은 지난해 상반기까지 총 이백이 대를 판매해 시장 점유율 일, 구 퍼센트를 보였지만 올해 유월까지 백이십육 대를 판매해 시장 점유율은 십 퍼센트로 낮아졌다. 크라이슬러와 닷지, 짚 등 세 개 브랜드를 시판하고 있는 크라이슬러 코리아도 올해 상반기까지 총 팔백사십육 대를 판매해 지난해 동기 대비 일, 구십사 퍼센트 감소한 육, 육 퍼센트의 시장 점유율을 나타냈다. 크라이슬러 코리아 측은 한국 시장에서 미국차의 시장 점유율이 큰 폭으로 동반 하락하고 있는 점을 감안할 때 미국차 브랜드 중에서는 비교적 선전하고 있다고 자체 평가했다.
수입 미국차는 올해 들어 유월까지 국내에서 시판 중인 수입차 이백사십여 모델 중 베스트셀링카 이십오 위 권한에 단 한 대도 오르지 못하는 부진을 보였다. 한편 미국차 업계의 한 관계자는 한국 소비자들의 미국차 브랜드에 대한 선호도가 낮기 때문으로 보인다며 앞으로 다양한 신차 출시와 함께 적극적인 마케팅을 통해 점유율을 높일 것이라고 말했다.